자, 들어가요. 들어가서 그냥 그대로 가서 퉁. 자, 뒤에서 보면 어때요? 그대로 샤프트 이렇게 서 있잖아. 그대로 가서. 이것만 해도 여러분 싱글은 친다니까? 아니, 얼마나 더 쉽게 알려줘요? 예? 아니, 너 얼마나 쉽게 알려줘. 이것만 죽으라고 연습하면 되잖아. 공이랑 어디 가서 싸우지 말고. 안 그렇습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약간 하자면 밥주걱이나 아이스크림을 약간 역으로 푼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누룽지, 가마솥의 누룽지를 이렇게 굽지 말고 여기서 오른쪽 방향으로 약간 이렇게 가마솥의 누룽지를 긁는다. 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네, 오늘 쇼골프를 와서 다시 라이브, 드라이버 특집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 드라이버 오늘 특집이니까 다시 드라이버 몇 개 쳐야지. 몸 좀 풀고. 네, 쇼골프 오면 항상 저희 드라이버 특집이잖아요. 네, 드라이버 특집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비법을 전수해드리는 시간, 챕터 1부터 피니시까지, 뭐 백스윙, 뭐 어드레스부터 시작을 해서 백스윙까지 가는 거 딱딱딱딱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40만 특집 때 올려드렸던 짜요를 드라이버에 적용하는 거, 그리고 그 전에 왔던 거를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오늘 알려드리는 시간, 그리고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피니시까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눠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네, 소리 잘 들리시죠? 네, 소리 잘 들리시죠? 소리 잘 들리고 화면 잘 나오면 동그라미 치시고요. 만약에 화질이 안 좋다 그러면은 설정 들어가 가지고 하시면 돼요. 네, 일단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 몇 개 칠까요? 그래도 드라이버 몇 개 치고 가야지 여러분들이 조금 더 믿지. 네, 나름 동네 프로기 때문에 <laughs> 나름 동네 프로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잡고 드라이버 특집으로 오늘 진행을 할 거예요. 요 정도는 친다. 아, 네, 요 정도는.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지금 40만 특집 때 제가 알려드렸던 짜요에 대해서 그 댓글 읽어보시면은 정말로 뭐 공이 눌려 맞아요, 임팩트 돼요, 뭐 요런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조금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일단 40만 못 봤으면 40만 레슨 제 짜요에 대해서, 자, 그립을 약간 이게 짜요야. 그리고 제가 10만 때 알려드렸던 찢어 있잖아요. 찢어 위아래. 그러니까 먼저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헷갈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 둘 중에 하나만. 아셨겠죠? 둘 중에 하나만 하시고 오늘은 짜요에 대해서 시작을 하면서 어깨 포지션, 백스윙, 드라이버에 적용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챕터 1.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40만 대 레슨 때 제가 짜요를 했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수건을 약간 짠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제 그립을 하셔라 했을 때 일단 우선시 돼야 되는 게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는 조금 저기 뭐야 너무 길어질까 봐 얘기를 안 했는데, 양손 다 하면 좋아요. 양손 다 하면 좋은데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양손 다 하기가 힘들잖아. 오른손부터 하세요. 무조건. 오른손, 그 다음 왼손. 그리고 뭐 제 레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다 지금 다 아셨겠지만 무조건 오른손이 먼저 된다는 전제하에 왼손 그 다음에 들어갈 거예요. 물론 양손이 다 들어가면 좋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백스윙을 딱 들어갔을 때 챕터 1 드라이버를 잡고, 이건 드라이버 아이언 똑같은데 드라이버를 더 잘 치는 게 좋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드라이버 갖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짜요를 했을 때 왼손은 일단 버려. 왼손은 그냥 가감하게 버리고 오른손부터 들어갑니다. 자, 오른손부터 들어갔을 때 느낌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랬을 때 손목만 돌아가지 않을 정도 이렇게 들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우리는 첫 스타트를 일단 백스윙을 들어야 되잖아. 백스윙을 들어야 될 때, 자, 그 전 거랑 다 합쳐지는 거예요, 이게. 제가 예전에 쇼골프 왔을 때 뭐 했어요? 자, 잠깐 복습하고 들어갑니다. 쇼골프 들어갔을 때 챕터 1. 제가 뭐 했어요? 오른쪽 어깨가 들리면 안 된다. 이 들리면 그냥 끝나는 거야. 이게 어느 정도 돼야 돼. 그래서 오른쪽 어깨 자체가 필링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잘 보세요. 오른쪽 어깨 기울기를 그대로 놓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짜요가 자동으로 나와. 근데 잘 보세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역피봇이나 머리 방향 이런 거 놨을 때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짜요가 아니라 더 엎어치지. 그러니까 잘 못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될 게 짜요나 아이언이나 뭐 드라이버 다 똑같아. 딱 짜요가 들어갔을 때 보세요. 약간 이렇게 힌지가 딱 들어가요. 그러면은 이 헤드는 몸에 벗어나지 않죠? 그랬을 때 어깨 포지션이 위로 올라가면 안 돼. 어깨 포지션 위로 올라가면 그냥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뽕샷 나거나 엎어 치는 거야. 끝나는 거지. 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드레스 포지션을 딱 잡고 여기를 치면 돼요. 손목, 짜요, 손목이랑 팔꿈치랑 어깨랑 지금 분리를 할 거야. 그 분리를 하는 거를 조금 알려드릴 거예요. 자, 어깨가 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짜요를 딱 들어가면 약간 이런 느낌을 들리죠? 이런 느낌으로 들려서 그냥 들어서 둥 치면 여러분들 제 스윙 이상해요? 안 이상하잖아요. 어깨가 들리면 안 돼. 네, 어깨가 들리는 순간 여러분들은 골프가 망합니다. 오른쪽 어깨가. 그래서 무조건 어떠한 전제 조건이 들어가고 백스윙에 턴이 들었을 때 잘 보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거예요. 그 전 동작이 오른쪽 어깨 들렸죠. 회전은 없지. 회전은 이런 스윙, 옆으로 빼는 스윙, 이런 스윙, 옆으로 빼는 스윙으로 들어가지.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가 절대 들리지 마라. 그럼 제가 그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라 그랬어요?
골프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리얼과 필링이 틀리다. 여러분들의 느낌은 이런 느낌이 날 거야. 근데 실질적으로 스윙을 찍어서 보면 옆에서 봤을 때 필링은 이런 느낌, 리얼은 이 정도예요. 절대 오른쪽 어깨가 낮게 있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오른손이 어드레스 때 아래에 있죠. 자, 아무리 짜요를 해도 자, 이렇게 올라가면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죠. 위로 올라가면 무조건 옆에서 보여주면 무조건 위에 오른쪽 어깨가 위에 있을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거를 더 여기서 여기 지금 어깨랑 이 목이랑 이게 좁아지는 현상, 이런 현상 때문에 여러분들이 엎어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야 돼. 한 손으로. 그래서 연습을 첫 번째 한 손으로 하셔라. 챕터 1, 한 손으로. 잘 보세요. 짤 거예요. 짤 거야. 이상하죠? 정면에서 보여줄게요. 이상하죠? 이렇게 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나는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꼭 제가 하는 동작 똑같이 따라해서 체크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잘 보세요. 이게 아니에요. 이거 B 안 돼. 어깨 계속 내려놓고 오른쪽, 왼쪽, 왼쪽 손도 이렇게 내려놔. 이런 식이야. 그 옆에서 보여주면 요것만 짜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팔이 많이 안 움직이고 클럽이 많이 들려요. 그럼 뭐 여기서 이제 얼리 코킹이네 뭐 이런 소리를 하는데 얼리 코킹 절대 아니에요. 이게 올바른 스윙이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돼야 여러분들이 딱 배웠을 때 L2L이 여기서 딱 나오잖아. L자가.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이 포지션으로 딱 이 타이밍으로 올라가야 L자가 딱 나오는데 다 이렇게 팔이 많이 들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골프가 엎어치고 팔을 많이 쓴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 어깨를 내려놓은 상태. 이게 되게 중요해. 예, 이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어깨 내려놓고 짜요를 해서 들어서 탕. 이런 식으로 치면 힌지가 자연스럽게 유지되죠. 이 짜요는 힌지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에요. 자, 짜요, 짜요, 이렇게 어깨 내려놓고 들어서 살짝 오른손 잡고 들어서 잡고 들어서 둥. 그러면 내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짜요, 둥 했을 때 어떻게 돼요? 자, 이 손목 보세요. 손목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여러분. 그랬을 때 왼손을, 자, 간단하게 빨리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자, 어깨 내려놓고 이렇게 들어온 상태에서 들어서 탁 들어요. 그랬을 때, 자, 정면에서 봤을 때 손목 이렇게 됐죠. 왼손만 딱 갖다 놓으면 이게 L2L이잖아. 그래서 왼손을 딱 갖다 대고 어깨 내려놓고 짜요 들어가서, 짜요 딱 들어가서 탁.
아니, 얼마나 더 쉽게 알려줘요? 예? 아니, 너 얼마나 쉽게 알려줘. 이것만 죽으라고 연습하면 되잖아. 공이랑 어디 가서 싸우지 말고. 안 그렇습니까? 예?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챕터 1, 저번 거랑 계속 연결이 되는 거야. 제 구독자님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게 됐다는 전제 조건하에 하나하나씩 올려드리는 거고, 제가 10만 레슨, 20만 레슨, 30만 레슨, 40만 레슨 이렇게 하면서 지금 제가 단계 빌드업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 구독자님들은 꾸준히 신청을 하신다면 이걸 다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얘가 들리는 순간 끝나. 그래서 이거를 체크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백스윙을 딱 들어. 자, 제가 얼마 전에도 알려드렸죠. 백스윙 딱 들어요. 자, 백스윙 딱 들어서 그냥 서. 섰는데 옆에서 보여줄게요. 아무 생각 없이 들어서 섰는데 여기가 좁아졌어. 여기가 좁아지는 순간 그냥 여러분들은 평생 힘 못 빼고 그냥 무조건 그냥 엎어친다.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제가 요즘 말씀드리는 게 오른손 왼손 지금 번갈아 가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오른손부터 돼야 돼. 그래서 옆에서 보면 얘 내려놓고 오른쪽 어깨 내려놓고 얘 이렇게 되지 않게 좁아지지 않게 해놓고 짜요로 들어가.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랬을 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손바닥의 느낌은 제가 매경골프 엑스포에서 가서도 말씀드렸고, 저기 뭐 김세현 아나운서 뭐 여러 가지 아나운서, 김세현 아나운서 레슨하면서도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이 손바닥이 이렇게 돼서 얘가 어깨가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그러면 잘 보세요. 클럽 높게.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얘가 공이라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도는 거야. 그래서 제가 정면에서 보여줄게요. 하나. 그러면 여기 손목 있죠? 손목이 그대로 유지돼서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이 궤도가 밑으로 가서 이렇게 가서 이게 풀리면 왼쪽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힌지와 이 짜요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들어서 천천히 와서 내가 이게 풀려버리면 왼쪽으로 가잖아. 망하는 거지. 똑바로 칠 수가 없어요. 어떠한 보상 동작에 의해서 계속, 어떠한 보상 동작에 의해서 계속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오늘 틀리고 내일 틀리고 아침 틀리고 저녁 틀리고 매일 틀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대로 유지해서 그냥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몸이. 그럼 이 샤프트하고 내 척추선이 그냥 똑바로 돼 있죠. 여러분들 오른손 한 손으로 이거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짧게 잡고 짜요 들어가서 어깨, 어깨, 어깨 내려놓고 오른쪽 어깨 내려놓고 땅. 제가 한번 이렇게 칠 수 있어. 그래서 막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
연습장 가서 공이랑 싸우지 말고 오늘보다 내일 잘 칠 수 있는 골프를 해야지. 그리고 다음 주에 잘 칠 수 있는 골프, 다음 달에 골프 잘 칠 수 있는 거. 지금 당장은 어렵겠지만 한 발짝 한 발짝 들어가는 발전되는 스윙을 해야죠. 자, 짜요 들어가요. 이렇게 되지 않게 이렇게 놓고 짜요 들어가요. 들어가서 그냥 그대로 가서 둥. 자, 뒤에서 보면 어때요? 그대로 샤프트 이렇게 서 있잖아. 그대로 가서. 이것만 해도 여러분 싱글은 친다니까? 얼마나 쉽게 알려줍니까? 자, 제 구독자님들. 그쵸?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여기 놓고, 그러니까 맨 처음에 빈스윙부터 해야지. 이게 되지 않게. 짜요. 앞에서 보여주면 다시. 짜요 들어가고 어깨 내려놓고 들어가. 그래서 여기서 놓고 이렇게 풀리지 않게, 헤드가 이쪽으로 가지 않게, 옆으로 치지 않게 들어서 푸는 느낌이 아니야. 그냥 이런 느낌이야. 손목 자체가 풀리면 안 돼. 절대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잡아놓고 손목을 이렇게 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러분. 이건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친 거야. 이거 하면 안 돼. 자, 여기다 놓고 풀지 말고 이런 식으로. 그럼 여러분 한 손으로도 충분히 칠 수 있잖아. 그렇죠? 아니, 얼마나 쉬워. 그러니까 이게 챕터 1이야, 이게 여러분. 이거 내려놓고 여기 딱 이렇게 겨드랑이 붙여놓고 요거 손목하고 요것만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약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약간 하자면 밥주걱이나 아이스크림을 약간 역으로 푼다고 생각하면 돼. 그 누룽지, 가마솥의 누룽지를 이렇게 굽지 말고 여기서 오른쪽 방향으로 약간 이렇게 가마솥의 누룽지를 긁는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 이게 밥주걱이에요. 밥주걱. 밥주걱이면 이렇게 들었잖아. 그럼 밥주걱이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백스윙을 갈 때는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약간 이 누룽지의 가마솥의 누룽지, 가마솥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타원형으로. 그거를 밑에서부터 누룽지를 싹 긁어서 이렇게 딱 하나 딱 이렇게 푼다. 그러면 핸드폰 화면 이쪽으로 돼 있겠지만 이런 느낌으로 딱 돼 있지. 그거 딱 보이면 딱 보이잖아. 이런 느낌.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푸는 거예요. 네. 가마솥 레슨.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을 때 가마솥 누룽지 푸는데 이렇게 푸는 사람은 없잖아, 어깨를. 근데 여러분, 이렇게 되는 분들이 되게 많다니까? 왜냐면 두 손을 들고 치면 앞에서 보여줄게요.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 여기 잡아놓고 여기 안 들어오게. 가마솥 레슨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약간 손목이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시작되는 분들이 되게 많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복고 약간 이렇게 반대편으로 이렇게 든다는 느낌. 반대편으로 가마솥 이렇게 누룽지 푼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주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풀리는 게 아니야. 여기서 이게 풀리면 왼쪽으로 가. 무조건. 이 헤드의 원심력이라는 거는 무조건 풀리면 내 몸 옆으로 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치는 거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치는 거야. 여기 있잖아, 헤드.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망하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그래서 단순하게 요것만 좀 조심하면 돼. 그래서 감아서 푸고 들어서 그냥 퉁. 척추선. 뒤에서 봤을 때 척추선. 척추선이랑 내 똑바로 돼 있죠. 그래서 딱 이렇게 세워서. 자, 들어서 감아서 푸고 척추선. 딱 이렇게. 그렇게 되면 약간 조금씩 이제 파워가 생기겠죠. 파워가 생기니까 감아서 쓰고 빵! 이렇게 돼서 다시 척추선 똑같잖아. 자, 다시. 자, 들어서 감아서 푸고 척추선. 딱 이렇게. 어떠세요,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힌지가 잘 먼저 들어가고 여기 이런 식으로 경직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유지, 그러니까 필링 자체는 풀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유지된 거를 그대로 어깨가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간다. 이해하셨어요? 이게 챕터 1.